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의 봉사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설교 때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죠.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영혼만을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몸까지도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구원받았으니까 몸이 활동하는 모든 생활의 영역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단이 되어야 되고 또 제사의 영역이 되어야 된다라고 예전에 같이 말씀을 나눈 게 기억이 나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성도님이 기억나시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참산 제사를 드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웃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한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것도 말씀을 통해 같이 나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봉사라고 해서 그것이 다 좋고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운동장을 우리가 뛴다고 해서 그것이 다 경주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법칙대로 뛰어야 경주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몇 명 이상 있어야 되고 또 어느 줄을 뭐 맞춰서 달려야 되고 예, 몇 바퀴를 돌아야 되고 결승점이 어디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 그것이 경주가 되는 것이지, 무턱대고 뛴다고 해서 그것이 다 경주가 되는 것은 아니죠. 교회 안에서 내가 형제를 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봉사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봉사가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법칙과 원리대로 봉사해야지 그것이 비로소 봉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보면 전 세계 교회마다 이 크고 작은 시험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어떤 교회는 사람의 힘으로는 진짜 수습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럼 그런 교회들은 교회 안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들이 없어서 그런 어려움을 겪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마다 봉사하는 분들은 다 있죠. 수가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겠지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교회에서 형제를 위해서 뛰고 자기 재물을 바치고 시간을 바치고 피와 땀을 바쳐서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봉사하는 분들이 있는데 왜 예, 교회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까요? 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원리대로 봉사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텃세든, 교회 안에 허세든, 교회 안에 위세든 남보다 나를, 나를 더 좋게, 더 낫다고 여기거나 이 교회에서 내가 잘났다고 해서 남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은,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은, 질서를 뭉개버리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용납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법칙대로 봉사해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제사가 되고 형제에게 유익을 주는 아름다운 봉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본문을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하기 위해서 꼭 명심하고 지켜야 될 원리를 몇 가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뜯어보면은 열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것을 간결하게 성격상 비슷한 것을 묶으면 네 가지 원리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좀 기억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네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으로 봉사하라. 두 번째는 열심히 봉사하라. 세 번째는 어려워도 봉사하라. 네 번째는 나누면서 봉사하라. 사랑으로, 열심으로, 어려워도 나누면서 봉사하라. 이 교회 안에서 봉사하기 위해서 기억하고 지켜야 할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첫째 시작. 사랑으로 봉사하라. 둘째 시작. 열심히 봉사하라. 셋째, 어려워도 봉사하라. 넷째, 나누면서 봉사하라. 예, 아멘. 한 가지씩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이 바로 하고 있는가를 돌이켜보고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면서 말씀대로 봉사하는 그런 우리 수원영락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오늘 국별 재직부장 회의가 있지 않습니까? 각 국별로 모여서 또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과 지혜를 모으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할 텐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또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랑으로 봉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까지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아멘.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그러니까 첫째가 이제 사랑으로 봉사라는 것이죠. 이 말씀에서 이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사랑의 중요한 요소들, 예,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몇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좀 찬찬히 살펴보면 첫 번째, 사랑은 진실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거짓이 숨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사랑은 진실해야 된다.
선반 사랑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선반, 싱크대 선반에 뭐가 얹혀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것이 있어요. 저것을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 마음에도 없는 어떤 막 아양을 떨기도 하고 마음에 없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선반에 놓인 그 귀한 것, 자기 눈에 드는 것을 손에 내가 결코 넣겠, 넣겠다라는 그런 계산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사람의 행동인 것입니다. 사랑도 선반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나에게 유익이 있겠다. 또 무엇인가 나에게 이렇게 하면 뭔가 좋은 것이 들어오겠다. 네. 뭔가 give and take가 있겠다라는 것을 미리 계산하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위선자라고 합니다. 그것은 거짓된 사랑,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두 번째로 진실한 사랑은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악한 것을 미워한다라는 것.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에 악함을 가지고 형제를 대하면 그것은 반드시 형제를 어떤 모양이든 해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마음은 다른 데 가지 않습니다. 형제를 해하는 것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에 악한 생각을 가지고 형제에게 사랑하듯이 행동한다면 언젠가는 그것은 형제를 해하게 되고 형제를 잘못된 곳으로 끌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은 마음에 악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형제를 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미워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선을 추구해야 됩니다. 세 번째죠. 진실한 사랑은 선을 추구해야 됩니다. 형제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선이라면 나 자신을 희생하고서라도 그 선을 추구하고 따르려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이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까지 희생하시면서 선을 추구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선에 속하라라는 이 말씀은 이제 성경 말씀에 우리가 이제 번역해서 들어온 것 아닙니까? 이 표현에 좀 힘이 없는 번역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실질적인 의미로는 선에 매달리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것이죠. 매달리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선한 의도, 선한 감정, 선한 목적, 선한 동기가 없이는 진실한 사랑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을 향해 매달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십 절에 가서 보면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진실한 사랑은 서로 우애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 모든 형제들은 한 형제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식구, 같이 국수 먹는 식구, 형제의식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오래, 오래 다닌 분이나 아니면 교회에 갓 이제 새롭게 오신 분이나 아니면 안면이 있는 분이나 안면이 없는 분이나 가리지 않고 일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로서 수원영락교회에 소속이 되었으면 우리는 형제라는 뜨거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를 대할 때마다 인간적인 어떤 조건을 가지고 뭔가 무시하거나 그렇게 멸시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한 사랑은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교훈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참 문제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사람을 대할 때 인간적인 조건을 가지고 구별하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런 연약함을 가진, 가지고 사는 게 참 쉬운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어린아이들도 세상에서 가르쳐주고 유튜브나 이런 데서 다 알려주고 보여주고 알게 모르게 습득하는 것들은 사람의 인간적인 조건으로 그것으로 구별하고 그것으로 판단하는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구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보다 뭔가 좀 모든 면에서 뒤떨어졌다라고 보이면 얕잡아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뭔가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 아파하는 거예요. 나보다 뛰어난 게 있으면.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적인 조건을 가지고 내가 무시하거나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수군거리거나 멸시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남을 나보다 먼저 높게 여기고 존경하라라는 것이, 이것이 진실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이 왜 그렇습니까? 사랑이 빠져버리면 하나님 앞에 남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한 은사를 받아서, 엄청난 은사를 받아서 내가 사랑의 말을 막 합니다. 엄청난 은사를 받아서 성경의 비밀을 막 알리고 많은 사람에게 풀어 가르칩니다. 엄청난 은사들을 받았습니다.
자기 재산 다 털어서 수많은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다 구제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남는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성도는 사랑 없이는 손을 움직이지 말아야 되고, 사랑 없이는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생각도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해봐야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아무 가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받지도 않으시니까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사랑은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옛 계명은 무엇입니까? 옛 계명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이웃을 뭐와 같이 사랑하라? 네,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새 계명이랑 옛 계명이랑 차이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무엇일까요? 다 사랑하라는 건데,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자기 몸을 사랑해요. 저도 자기 몸을, 제 몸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모릅니다. 물론 다이어트는 실패하고 있으나 몸에 조금만 상처가 나도 막 이걸 빨리 치료해야 됩니다. 몸이 좀 아프면 빨리 약을 막 들이부어야 됩니다. 빨리 나아야 된다. 저 제 몸을 막 아끼고 사랑, 제 나름대로의 사랑인 것 같아요. 자기 몸을 누구나 다 사랑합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라고 하는 이 옛계명은 그 뿌리가 어떻게 보면 어떤 우리 인간적인 본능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본능. 그렇기 때문에 설명하기 너무 쉽잖아요. 너 몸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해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본능적으로 내 몸을 사랑하는데, 아, 이웃을 그 정도는 사랑해야지. 세상 사람들은 다 사랑하지 못하더라도 교회 안에서만큼은 옆에 있는 형제를 내 몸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해야지 라는 것이 이제 옛 계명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새 계명을 주셨죠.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렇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계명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다릅니까? 하나는 본능적인 어떤 요소, 나의 그 몸을 사랑하는 그 본능, 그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한다면, 이제 새로운 계명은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를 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 걸까요? 야, 너 이제 예수 믿고 예수 어, 구원받았다, 어, 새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큰 소리 치잖아. 어, 내 아들 믿고 내 자녀 됐다라고 고백하고 있잖아. 그렇다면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내 아들 예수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계명입니다. 예. 옛 계명과 너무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무시무시한 것 아닙니까? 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할 수 있는지 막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명령인 거죠. 예. 사랑해라. 나 사랑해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명령이 가득한 이 말씀이, 이 약속이 가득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봉사하라고 말씀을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될 사랑의 기준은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이제 아닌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이웃을, 형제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할 때 기억해야 될 원리가 이제 네 가지. 첫 번째, 사랑으로 봉사하라. 그리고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째, 열심히 봉사하라. 세 번째, 어려워도 봉사하라. 네 번째, 나누면서 봉사하라. 그 중에 오늘 함께 나눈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사랑으로 봉사하라. 그렇죠. 어떤 내용입니까? 악을 미워하고 선을 추구하는 사랑, 서로 우애하며 서로 존경하는 그런, 그거를 존경하기를 먼저 하는 사랑, 이러한 진실한 사랑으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으로 봉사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힘으로는 어렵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염려하지 마시고, 말씀이 능력이 되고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니 부단히 우리에게 주어진 예배의 자리를 사수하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봉사하고 있습니까? 열심히 땀 흘리고 열심히 무언가 시간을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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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봉사하려고 헌신하려고 발버둥 치는데 정말 그것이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 의가 앞서고 다른 어떤 사-, 형제들에게 해를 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첫 번째 말씀처럼 사랑으로 봉사하길 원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추구하고 서로 우애하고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고 그런 진실한 사랑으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사랑으로 봉사하길 원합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